기무사 계엄 문건 아시죠?
예, 들어봤습니다.
그 사안에 대해 아는 바가 없습니다. 당시 기무사 계엄 문건에 대해서 부적절한 것이냐, 후보자의 견해. 합참의장의 역할 중에 계엄과 관련된 역할로 총괄하는 역할이 없습니까? 근데도 그 사안에 대해 아는 바가 없습니다. 의장 하지 마세요. 합참정보본부장 지하에 있어요, 없어요?
있습니다.
그런데 의장을 패싱해. 근데 이거에 대해서 답변을 못한다? 의장으로서 자질이 없는 거죠. 여기에 답변서를 봤다고 하셨잖아요. 계엄과 관련돼서 전부 수사 중이에요. 일반론적인 거 물었잖아요. 국방부 장관의 명의 합참을 거쳐야 되느냐. 이게 어떻게 수사 중이에요?
음.
국군조직법을 묻고 있는 거지. 계엄의 계자만 나오면 전부 수사 중이에요.
그렇지.
평양 무인기 합참의장 김명수가 패싱 당했다고 했잖아요. 특검에서.
어.
그러면 이런 상황에 맞닥뜨리면 합참의장으로서 어떤 의지를 갖고 임할 거냐.
그렇지.
수사 중입니다.
다시 한 번 더 명확하게 말씀드리지만은 계엄은 있어서도 안 되고 다시는 군이 관여 안 하겠습니다.
단 한마디를 원했어요. 합참의장의 의지, 내란 종식 계엄과 관련돼서 내가 어떻게 구 개월 전에 이런 일이 있었고 어떻게 극복해 나가겠다.
아. 아.
이런 걸 듣고 싶었어요. 근데 이제 서면 답변서를 보면서 일차적으로 너무 실망했고요. 계엄 세력이 써준 것 같더라고요. 답변서를.
아.
계엄에 대한 어떤 반성이나 계엄 세력들에 대한 어떤 지적이나 이런 게 전혀 없어서 단호함도 안 보이고 그래서 질의를 하면서 정말 너무 열이 받고.
아. 아.